우촌TV 1053회 이영경 시인의 시와 캘리그라피를 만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글나무에 내리는 눈꽃. 눈꽃 이영경. 하늘에서 한글나무에 내리는 흰 눈꽃. 온 세상에 기역, 니은, 디귿 한글눈이 내려요. 다 함께 학교로 가나요. 리을, 미음, 비읍으로 모양을 만들어 눈을 내려요. 한방눈, 싸락눈, 진눈개비 여러가지 모양이죠. 나뭇가지 위에 대롱대롱 눈덩이는 니은, 시옷, 리을 온 눈사람이 되고, 시옷, 니은은 흰눈으로 펑펑 내리며 이영, 리을, 니은은 비읍, 지읒, 기역 발자국을 만들어요. 흰 눈이 한글 모양으로 내려오면 우리 집 지읒, 비읍, 이영, 디귿 서복이 쌓이고, 세종대왕님께서 훈민정음으로 한민족 되어 대한민국은 한 뿌리로 이끌어 주셨어요. 살다가 보면 –이근배. 살다가 보면 넘어지지 않을 곳에서 넘어질 때가 있다. 사랑을 말하지 않을 곳에서 사랑을 말할 때가 있다. 눈물을 보이지 않을 곳에서 눈물을 보일 때가 있다. 살다가 보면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기 위해서 떠나보낼 때가 있다. 떠나보내지 않을 것을 떠나보내고 어둠 속에 갇혀 짐승스러운 시간을 살 때가 있다.